완연한 봄, 본격적으로 수온이 오르기 시작하면서 shallow권으로 모여들 빅 배스를 만나기 위해 전남 영광 불갑지를 찾은 강화발이 김재우.
무섭다, 씨. 오케이. 와, 씨. 멀리서 먹었다, 씨. 빼자.
런커급 배스가 많기로 유명한 이곳 불갑지에서 어떤 만남이 김재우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우와. 3450.
아직 동이 트지 않은 이른 새벽. 배스들이 경계심 없이 먹이 사냥에 집중할 이 시간을 공략하기 위해 불갑지 야습에 도전한 김재우.
타겟3 강화발이 김재우입니다. 지난 시간에 나주호에서 50이 넘어가는 빅배스를 만났는데요. 그때 살짝 아쉬웠던 게 길이는 만족을 했지만은 이 무게감이 좀 덜해서 이번 시간에는 3000g에 육박하는 빅배스를 만나보려고 이곳 영광 불갑지에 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4시인데요. 와, 야습. 요즘에 이제 날이 푸근해지면서 야습들을 많이들 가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도 안 떴는데 일찍 와 있습니다. 이 새벽 시간에 사이즈 한 진짜 3000g에 육박하는 돼지 같은 배스들이 아침 일찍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추위에도 아랑곳 않고 열심히 캐스팅해서 정말 사이즈 어마무시한 놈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배스의 식욕이 어느 때보다 왕성한 시기. 특히 길이에 상관없이 육중한 몸매에 사이즈 좋은 배스를 만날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초봄 시즌. 수온만 받쳐준다면 녀석들이 shallow권까지 올라올 것으로 기대되는데,
최근에 낮 기온이 이제 한 12도에서 한 17도까지 올라오거든요. 최근에 뭐 가장 따뜻했던 날이 한 17도, 18도까지 올라왔던 날이 있는데 그 영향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봄비가 한 30mm 가깝게 내렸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녀석들이 이제 아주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지금 shallow권으로 올라타면서 먹이 활동을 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도 마찬가지지만 나주나 뭐 이제 전라도권들은 거의 이 녀석들이 산란을 앞두기 전에 몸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해가 좀 나는 딱 해가 뜨는 그 시점에는 먹이 활동도 좀 강하게 하고, 그래서 오늘 뭐 낮에 좀 온도가 조금 올라가는 그 타임에는 사이즈 좋은 배스를 만나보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요 며칠 사이 기승을 부린 꽃샘추위 탓에 기온이 뚝 떨어진 상황인데 큰 기대를 안고 도전한 새벽 낚시에서 이렇다 할 입질조차 없다.
새벽같이 내려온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먼 동이 터오며 서서히 햇살이 비추기 시작하는데
아우, 씨. 돌아가시겠다, 씨. 터졌습니다. 아유, 내가, 씨. 해필이면 스피닝을 들이대서, 씨. 얘는 얼어붙었고, 씨. 진짜, 씨.
일찌감치 런커급 배스를 만날 것으로 기대했던 새벽은 어느새 다 지나가고 아침 시간에 수온이 먼저 오르기 시작하는 것으로 포인트를 이동해보기로 했다.
어휴, 추, 씨. 세상에. 어휴, 손도 얼고. 야, 이슬이 내려서 그냥.
기대와는 정반대 상황에 오늘 낚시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생각만큼 오르지 않은 수온 때문에 녀석들이 잠시 숨고르기라도 하는 걸까?
해가 뜨기 전에는 그 섀도우, 그 웨이트 훅을 달아서 좀 무게감 있게 캐스팅을 멀리 좀 하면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입질이 그닥 제가 원하던 만큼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더 이 녀석들이 오래 웜을 볼 수 있도록 지금은 이제 no sinker로 채비를 했습니다. 좀 더 볼륨감 있고요. 스트레이트 계열이지만은 통통하게 살이 찐 그런 웜입니다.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No sinker 스트레이트 웜으로 3, 4m권의 수심을 노려보는 김재우. 밤새 영하권까지 떨어졌던 날씨가 발목을 잡지만 내리쬐는 아침 햇살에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봐야 할 것 같다.
비가 와도 좋다. 물어만 다오.
물었다, 씨. 야, 입질이 엄청 약하네. 야, 사이즈가 조금 되는 것 같은데. 에, 50이 안 되네. 이리 와. 이 덩어리. 첫수를.
최고 좋은 불갑지 첫 배스다.
방금 전에 그 웨이트 훅을 달아서 조금 무게감 있는 채비를 던졌을 때는 입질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straight worm에 no sinker로 캐스팅을 해봤는데 활성도가 전날 밤 영하까지 막 떨어지다 보니까 좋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툭 하고 물고만 있어요. 혹시나 해서 긴가민가 하면서도 순간 slack line이 좁혀지면서 약간의 어떤 믿음감이 있었거든요. 챔질을 하고 나니까 역시나 제가 원했던 사이즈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요즘에 이 불갑지 배스가 이렇게 이게 43 정도밖에 안 되는 사이즈인데요. 43, 4? 40, 한 3, 4 나오겠네요. 근데도 이렇게 체고가 좋습니다. 자, 조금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지만 좀 더 큰 사이즈, 3000에 육박하는 사이즈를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에휴, 자식 깜짝 놀랐네. 예. 아침에 새벽에 입질 한번 받고 빵 터뜨렸던 갈록사거리 앞에 포인트로 갑니다. 잠깐 이제 fishing pressure를 어느 정도 시간을 줬으니까 극복하고서 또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서 가는데요. 그쪽에 갔다가 이제 그 금계교 쪽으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아, 여기는 뭐 차 대기도 편하고, 응? 낚시 가방 안 들고 와도 되고, 응? 낚시 거치대도 딱 있고, 다 좋아. 다 좋은데 입질을 해야 다 좋지.
물속까지 훤히 들여다보이는 맑은 물. 연안보다는 멀리 장타로 공략해본다. 해가 뜬 지 몇 시간이 지난 후이기에 수온이 조금이라도 올랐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녀석들이 shallow로 올라붙었을까? 그때!
와, 씨, 멀리서 먹었다, 씨. 와. 야, 이걸 어디로 빼냐? 일로 빼자. 일로 빼자. 우와, 씨. 아, 폴링하면서 톡 하고 받아먹은 놈인데 사이즈는 제가 원했던 사이즈가 거의 될 것 같아, 이거. 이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우와. 일로와. 반갑다. 이게 불갑지의 3000짜리 배스입니다. 자. <laughs> 야, 느낌 좋더라고요. 탁 폴링하는데. 예. 아우, 무거워. <laughs> 이런 녀석들이 있다는 거죠. 야, 아침에 그렇게 추워서 손이 곱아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해가 딱 나니까, 야, 역시나 조금 불안했는데, 야, 멀리 캐스팅하면서 no sinker가 폴링을 하면서 톡 하는 그 느낌, 그 느낌에 제가 챔질을 하고서 뒤로 한 5m를 뛰었거든요. 아, 워낙에 멀리서 먹어서 이 녀석 그렇게 뛰지 않으면 챔질이 이렇게 딱 바늘이 박히지 않거든요. 야, 이런 녀석을 만납니다. 야, 제가 예상하건대 이 녀석 3000 넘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배 보십시오. 응? 50이 넘어가는 사이즈의 이 불룩한 배들, 응? 지금 산란을 앞두고 엄청 먹어도 되는 거거든요. 일명, 야, 이 정도 빵이면은 전국 최강 아니겠습니까? 계측하고 우리가 오늘의 타겟인 웨이트까지 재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고 54 정도.
자, 입 다물고. 50, 55 넘어갔네. 56 나오네. 자, 이 녀석 사이즈가 56입니다. 아, 제가 올 때 3000g에 육박하는 사이즈를 오늘 타깃이라고 했는데요. 몇 나올까요? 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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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와! <laughs> 미치겠다. 자, 3450. 깨끗하게. 자, 예, 군더더기 하나 없네. 응? 깔끔하네, 그냥. 아침에 그렇게 추워서, 응? 그래도 야습, 응? 새벽에 딱 동틀 때 이런 녀석이 나와줄 줄 알았는데, 잠깐 진짜 아찔했거든요. 근데 해가 딱 번지고 나니까 역시나 기대 이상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자, 지금 시간서부터 열심히 더해서 이 녀석보다 더 큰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라쎄!
3000g을 넘기는 오늘 타깃이다.
아, 3450. 제가 낚시하면서 길이로는 그 58이 두 마리를 잡았었는데 아마 여지껏 잡았던 그 58보다 저 녀석이 더 나갈 것 같아요. 이야, 오늘 뭐 타겟도 일찌감치 성공을 했고요. 아, 앞으로 만날 더 큰 사이즈가 좀 기대가 돼요. 잠깐 이렇게 햇빛 받으면서 몸도 좀 녹이고 조금 쉬는 시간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사랑과 정력을 그대에게. 한 방울까지. 아, 예, 낚시하면서 말이죠. 낚시인의 건강은 본인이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물론 집사람이 또 챙겨주면 더더욱 좋겠지만.
기대했던 것 이상의 빅 배스를 만나는 데 성공한 김재우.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불갑지 곳곳을 탐색해보는데 중하류권에서는 한낮에도 전혀 입질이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이번엔 불갑지 최상류권으로 이동해보기로 했다.
여기는 불갑지 최상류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저 위에서 맑은 물이 내려가고 있죠. 요렇게 물골이 형성이 되는데요. 이 물골을 탐색하다 보면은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점심 딱 되면서 바람이 빵 터졌죠. 이 바람을 극복하면서
이곳에서 또 한 번 빅 사이즈의 배스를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입질. 오케이. 아유, 빠다. 엄마 볼까요? 그렇지. 아유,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휴, 후킹이 안 된다, 후킹이 안 돼. <laughs> 야,
몇 번의 기회가 아쉽게도 랜딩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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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다. <laughs> 자, 아주 크진 않아도 불갑지 돼지가 왔습니다. 아유, 차, 입도 이렇게 작은 게, 아유. 차. 상류 물골자리에 와가지고 40이 좀 넘는 배스를 잡았는데 무게는 거의 2kg급이에요. 야, 낮에도 이렇게 간간히 나오니까 이따가 해 떨어질 때부터 딱 우리가 목표했던 야습, 그 야습에 빅 사이즈 하나, 묵돼지 하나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좋다, 오늘 기분.
오케이. 떠오른다, 이제. 떠오르신다. 그렇지. 아, 사이즈가 조금 미달. 차. 어휴. 야. 아이고야. 빵은 그냥, 어휴, 이게 무슨. 자.
당찬 손맛을 안겨주는 녀석들이다.
우와. 잘 내려가야지. 아유, 또 미끄러지면 이거, 어휴. 아휴. 해 떨어지니까 또, 아유, 좋아. 자, 야습을 위해서, 해가 지금 떨어졌거든요. 야습을 위해서 또다시 필드에 섰습니다. 지금 이 필드가요, 그 비닐하우스 앞에 있는 이 shallow권인데요. 이 shallow 쪽으로 이 밤에 녀석들이 딱 올라붙으면서 먹이 활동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3000에 육박하는 사이즈. 아, 딱 해 떨어지면서 딱 만나야 되는데. 감기 걸리고.
오늘 불갑지에서 좋은 조과를 얻은 강화발이 김재우. 내친 김에 해가 지는 시간까지 낚시를 해보기로 했다.
아유, 잘 들어갔다. 마음에 들어.
금세 차가워지는 밤 기온에 비해 낮 동안 덮여진 수온은 아직까지 많이 내려가지 않은 상황. 저수지에 어둠이 깔리고 녀석들의 경계심이 풀어지기만을 기다려보는데,
안 붙었는데. 초승달이네. 이제 달이 떴지 않습니까? 이게 진정한 야습이죠. 아, 입김 나오고, 씨. 자, 아씨. 오케이. 오. 와. 이 녀석들이 최상류에 쫙 붙었네요. 아. 오케이, 점프. 사이즈는 아주 크진 않아도. 아유, 야, 너 웜은 어디 갔어? 넌 털면서 또 웜을 또 날려버렸구나, 네가. 자, 제가 새벽 4시부터 이곳 영광 불갑지를 찾았거든요. 아침에 동이 트면서 3000g이 넘어가는 빅배스를 만났고요. 밤 늦은 시간, 지금 한 8시가 다 돼가는 시간에도 입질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 방송 보시고요. 야습하러 한번 내려오십시오. 자, 타겟 3 갑니다. 야, 이슬이 내려서 그냥
연중 빅 배스를 만나기 가장 좋은 시기인 초봄.
일로 빼자.
몸집을 불리기 위해 베이트 피시를 쫓아 얕은 수심으로 올라붙는 배스들을 공략해 3000g을 넘기는 타깃을 만나는데 성공했다.
나이스. 나이스. 자, 우라세!